오늘 이제 3부 순서로 오늘 게스트로 와주신 우리 왕호 선배님, 일단 지방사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인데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 52년도에 이제 태어나셔가지고 지금 76년에 이제 밀명격으로 데뷔하셨고 흑영광 찍고 이제 홍콩을 가셨죠. 가시고 이제 그 78년에 홍콩에서 이제 사망유희에 출연하셨고, 그 뒤로 이제 한국과 홍콩 오가면서 이제 활동하시는데 4대 철인, 5대 관문, 통천노호, 흑표비객 등, 그 다음에 홍콩에서 이제 생사결, 천선생 조준하 등에 이제 출연하셨죠. 그리고 82년에 귀국하셔가지고 화야, 북소림 남태권, 냉혈자를 이제 제작 감독 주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홍콩에서 번 돈 한국 영화를 위해서 다 쓰신 분이에요, 지금. <laughs> 제가 보기엔. 최근에는 지금 그 한민대학교 경찰 경호학과, 그 다음에 액션 영화과를 또 만드셨어요. 그 이제 교수님으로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지무예도를 창시하시고, 전수 보급하고 계시고요. 지금 경찰청에도 이제 나가시고, 예. 그 왕호 선배님 진짜 제가 어렵게 모셨는데, 그 정확한 출연 편수를 다 기억하세요?
뭐 대충 알죠.
<laughs> 어느 정도 몇 편이나 되십니까?
한 4, 50은 안 되겠습니까?
예. 그 제가 이제 홍콩에서 번 돈 한국 영화 제작하시냐고 다, 근데 한국 영화 흥행 결과가 어땠죠? 지금 몇 편 하셨고, 그 얘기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제작한 지는 83년도, 제가 82년도에 이제 감독을 데뷔해서 83년도부터 준비해서 84년도에 북소림 남태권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제작 감독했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뭐 그 당시만 해도 워낙에 정부의 중국처럼 정부의 그 간섭이 많아서 이를테면은 욕설이랄까 피만 나도 잘리는 시대였으니까 감히 한국 영화를 제작해서 돈을 번다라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죠. 그러나 영화를 좋아하는 열정에 의해서 또 영화 배우로서 감독을 하고자 하는 열정, 그러한 차원에서 제가 제작하는 것이지 영화 제작을 해서 부를 누르자라는 개념은 없었습니다.
그 한민대학교에서 지금 액션 영화과가 이제 새롭게 이제 우리 왕 선배님에 의해서 이제 좀 설립이 됐는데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그 이제 그런 일을 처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또 액션 영화제도 또 주최하시고 하셨는데, 저도 이렇게 이제 모임이라는 걸 해보니까 참 이게 쉽지 않은 일이구나 이제 느끼는데, 액션 영화제도 하시고 지금 이제 또 그런 과도 또 창설하시고 하셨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은 일인데 그 경과 얘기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영화 제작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우리도 한국의 액션 영화로서의 뿌리를 내려야 앞으로 우리 한국 액션 영화가 살 길이다 라고 해서 1차적으로 새로운 무술을 창시했죠. 천지무예도라는 그 사단법인을 내서 2004년도에, 그것은 즉 우리가 영화에서 필요한 모든 액션의 동작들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액션 배우가 되기 위해서는 각 도장에서 아무리 잘해도 영화를 하기 위해서 다시 영화적인 테크닉을 배워야만이 배우로서 활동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 후배들 보니까 혼자 도장에서는 잘하는데 실제 화면 앞에서는 짜여진 동작이기 때문에 뭔가 어색합니다. 그러한 잘못된 부분을 우리는 처음부터 영화로 필요한, 또 영화 배우로서의 그 필요한 무술을 가리키는 것이 완만하게 배우로서의 충분히 감독이 원하는 그러한 동작들, 연기 이러한 것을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해서 제가 천지무예도, 영상무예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도장에서만이 배우를 배출하기는 아직 미흡하다. 그러면 어떠한 방법이 좋을까 해서 생각했던 것이 학교를 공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4년 전부터 경찰 행정학과에 실전 무술을 가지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총장하고의 관계, 학교의 모습들, 그리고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액션 영화과를 창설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그동안에 준비해가지고 내년 학기부터 학생을 받아서 4년제 대학에서 이제 액션 영화학과라는 명칭을 가지고 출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래 전부터 많은 지방에 영화제는 있는데 우리 액션 영화제는 없는 거예요. 또 아까 우리 그 안 회장님께서 70년도에 우리 액션 배우들한테 호칭이 의학생, 그리고 주로 우리 액션 한 배우들은 거기에 제외되고 대우를 받지 못하는 상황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저보다도 많은 훌륭한 액션 배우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액션 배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토속적인 배우들만 초빙해서 그들한테 포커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액션 배우들도 이제는 이 시점에서 대우를 받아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우리 액션 배우들부터 자세가 달려야 되는 것이고, 우리 스스로 그러한 위치에 설 수 있고 초청받을 수 있는 우리가 돼야겠다 라는 관점에서 제 나름대로 학과도 만들고 영화제도 만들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감독할 때로 거슬러 가려면은 82년도에 이제 홍콩에서 제가 배우 생활하면서 그 당시 홍콩에서는 우리 배우들이 주연하고 감독하고 그게 열풍이었습니다. 그 당시 홍콩의 감독들은 카메라 앞에 서지 못하고 레디고를 부르지 못하고 액션 배우들이 주축이 돼서 감독, 주연, 제작까지 다 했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국에 가서 우리 배우들과 같이 한번 어울려서 우리 나름대로 한국의 영화의 혼을, 뿌리를 한번 내려보고자 해서 제가 최초로 우리 액션 배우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 그리고 후배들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현재 홍콩에서는 이러한 열풍으로 우리가 영화를 주도하고 있는데 우리도 못할 게 없지 않느냐. 우선 내가 먼저 준비했으니까 화야라는 작품을 가지고 데뷔할 테니 여러분이 다 같이 참여해서 배우로서 또 같은 동료로서 우리가 좋은 영화를 만들음으로 해서 우리가 바로 사는 길이 아니냐. 그러면 내가 화야라는 작품을 촬영하는 기간에 어느 분이든 다음 작품을 준비를 해라. 그래서 릴레이로 이 작품 끝나면 다음 작품에 같이 출연하고 또 그 작품 끝나면 다음 사람이 우리가 돌아가면서 협력 협조해서 우리의 설자리, 우리의 권익을 스스로 찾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82년도입니다.
제가 저기 국내 데뷔하고 홍콩 가는 얘기까지만 제가 여쭙고 객석 질문을 돌리겠습니다. 그게 지금 이제 홍콩의 그 황풍 감독에 의해서 이제 발탁되는데 어떻게 김선경 감독 영화에 이제 출연하시게 되는지 그때 데뷔 시기 얘기 좀 해주시죠.
제가 이제 아까 그 화면에 소개되기에는 해병대 이제 교관으로 소개가 됐습니다.
근데 사실은 교관이 아니고 저는 해병대 대표 선수로서 그 당시 태권도의 해병대 대표라면은 최고의 우상의 존재였고 태권도로서 제일 잘하는 사람만이 가는 영광스러운 자리죠. 근데 다행히도 저는 운이 좋아서 그 자리에 해병대 복을 입고 태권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홍콩에서 이제 우리 한국에 배우를 찾기 위해서 이제 여러 사람이 왕래를 했죠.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배우는 어떠한 배우냐? 오늘의 이 모임의 주체인 이소룡 붐이었습니다. 근데 이소룡 씨가 안 계시니까 그와 같은 액션을 연기할 태권도 무술인을 찾던 중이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발탁돼서 시범을 통해서 황풍 감독님한테 픽업이 됐고, 그래서 4대 문파라는 작품에 출연해서 제가 76년도에 이제 홍콩으로 가게 돼 있는데, 역시 동아수출의 유석 회장님은 정보가 빠릅니다. 왜냐하면 골든 하베스트와의 관계 때문에. 그리고 그분은 역시 사업가입니다. 아, 이미 왕호가 발탁돼서 홍콩으로 가게 됐다. 그런 정보 속에 급히 두 작품을 계획해가지고 촬영하게 됩니다. 그때 김성진 감독님 그리고 저와 황정리 주연으로 두 작품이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4대 문파 출연하고 76년도에 홍콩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가셔가지고 얘기를 좀 자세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제가 이러쿵저러쿵 저 혼자 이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외국 사람들한테 왜 하필 서방님이 카사노바 왕이라는 이런 영문 name이 붙어 있는지 그게 맨날 궁금했거든요.
예.
항상 선이 굵고 좀 터프하신 이미지셨는데, 예,
예. 저는 원래 왕호로서 이제 출발했거든요.
예, 예,
그런데 홍콩에 가서 보니까 제 이름이 왕호가 아니고
예.
처음에는 카사노바라고 그래요. 매스컴에서.
이제 그 이름을 아마 골든 하베스트에서 이 배우의 이름을 과연 어떻게 호칭을 해야 좋을까, 흥행적으로 볼 때. 그리고 황풍 감독님이 유달리 저를 사랑해 주셨고 관심 있게 봐주신 덕에 신경을 쓰셨나 봐요. 그냥 신경 안 쓰면 뭐 왕호 그대로 이름 붙였을 건데, 어떻게 하면 이 배우를 좀 더 우리가 유명하게 아니면은 좀 더 빨리 관객한테 어필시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포스터에 카사파라고 이제 나가는 거예요. 카사파. 그러니까 카사노바에 줄여서 쉽게 카사파. 그게 뭐 한국 사람을 소개하지 않냐고 처음에는 아마 그냥 몽골 쪽 페이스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쪽 이름도 붙여도 괜찮겠다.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했는데, 그러나 한국의 피가 끓고 있는 한, 언어를 한국말로 쓰는 한 한국인 사람이 다 알죠. 이미 이제 매스컴 통해서 기자들이 인터뷰하죠. 또 현장에 나가서 기자들이 항상 따라다닙니다. 홍콩은. 역시 홍콩에 가서 촬영해 보니까 배우 같더라고요. 우리 한국 촬영하면 기자 오지도 않습니다. 촌지 줘야 기사도 내줍니다. 그 당시만 해도요. 근데 그 당시 홍콩에 촬영하니까 촬영 현장에 기자들이 몰려와요. 막 촬영도 하고 또 인터뷰도 하고. 우리 한국과 홍콩의 갭은 엄청났습니다. 여러 가지를 볼 때. 이를테면 기자 한 분이 와서 인터뷰하면은 다음날 신문이 25개가 다 나갑니다. 그런 정보 시스템이 된 것이지 이미. 그리고 영화 한 편이 찍어지면은 우리나라처럼 1관, 2관 뭐 개봉관 아니하고 동시에 다 개봉하는 거예요. 홍콩. 그 당시 76년도에 홍콩 대만이. 그리고 촬영하는 데 있어서도 그 시스템 플레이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촬영만 끝나면은 의자 갖다 주는 분, 엽차 갖다 주는 분, 분장사 와서 땀 닦아주고 분장하고 의상 담당 의상 다 조율해주고, 그런 것이 역시 홍콩 시스템이고 그게 즉 세계화인가. 또 그런 환경에서 역시 배우를 할 때 배우의 긍지도 있고 또 연기해야 할 가치도 있지 않은가. 저는 76년도에 그러한 환경 속에서 배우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그 당시 똑같은 시대에 홍콩 영화와 한국 영화 똑같이 제가 출연했는데 영화에 비춰지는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영화에 비치는 모습, 또 똑같은 기술을 가지고 연기하는 데 있어서도 비춰지는 모습이 다르죠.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 그만큼 우리 한국 액션 시장은 아직 유치원 시절인 거예요. 유치원 시절. 그러면 지금은 얼마큼 많이 달라졌느냐? 경제적으로는 아마 같이 동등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술적으로 또 액션 영화를 만들어내는 아이디어의 창출의 기술진들, 감독, 연기자. 감독은 액션을 알아야만이 연출할 수 있고 그 기술을 활용할 수 있죠. 그런데 감독이 모르는데 어떠한 기술을 화면에 담겠습니까? 또 하나, 감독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과연 배우가 소화를 시킬 줄 알아야 화면에 담겨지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시나리오에 좋은 아이디어를 감독이 가지고 있어서 배우한테 권했을 때 그것을 연기자가 소화시킬 줄 알아야 화면에 나오는 것이죠. 화면은 거짓이 없습니다. 화면은 연기자가 하는 그대로의 모습이 비춰지는 것이 화면인 것입니다. 아무리 컴퓨터 그래픽이 잘 됐다 해도 그것은 즉 우리 연기자가 연기하는 모습을 약간 병행해서 좀 더 확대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연기자가 실제 그러한 기술을 가지고 연기를 했을 때 감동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밧줄 타고 날아다니고 그게 감동받습니까? 순간적으로 야, 감탄은 할 수 있지만 감동까지는 어렵죠. 연기자가 어려운 기술을, 고난도를 연출했을 때 그 기술은 영원히 머릿속에 남는 것이죠. 오늘의 보인 여러분들은 이소룡이를, 그분을 가장 사랑하신 분들입니다. 이소룡 씨가 왜 기억에 남습니까? 또 왜 사랑하게 됩니까? 왜 세계인이 다 영화하면 이소룡 합니까? 실제 그 사람의 마음으로 육체적인 기술로 혼이 담겼기 때문에 영원히 남는 것이죠.
사망유희 한국 개봉판을 보면 왕호 선생님은 안 나오시는데 홍콩판에 나오시잖아요.
예.
홍콩판에 등장하시는 배경하고 당룡하고 또 같이 연기했을 때 호흡을 잘 맞으셨는지 얘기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예. 미국에 상영을 해보니까 반응이 생각만큼 도달하지 못하니까 또 영화를 보니까 액션 부분이 미흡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흡함을 채우기 위해서 과연 누가 가장 적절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꼽혔던 것입니다. 그런 점을 봤을 때 저는 참으로 영광스럽고 그만큼 인정을 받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 유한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행히도 중국판이든 뭐 미국판이든 화면 속에 담겨진 제 모습, 그리고 제가 하고자 했던 그러한 기술이 이소룡과 같이 어울려져서 보여줌이 이제와 보니까 참으로 영광스럽습니다. 솔직히 그 당시에는 저는 소중함을 못 느꼈습니다. 아, 배우니까 하는 것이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렇게 소중한 걸 이제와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소룡과의 그러한 만남은 참으로 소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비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제가 투여돼서 영화를 다시 만들었던 것이 이제 중국판 사망유희죠. 그리고 저와 상대적인 그 당룡 한국 배우죠. 얼마나 다양한 일입니까? 우리 한국 사람끼리 같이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것이 영광스럽죠. 그리고 참으로 당룡이라는 그분은 아마 그분 일생의 가장 소중한 때였을 것이고 가장 소중한 만남일 것입니다. 그 만남을 잘 활용했으면 지금의 그분 무대 모습보다도 더욱더 좋은 영화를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객이 84년도에서 85년 사이 1월 특집이었습니다. 1월 신년 특집 1월 2일 밤에 이제 상영했죠. TV 사상 무술 드라마를 계획해서 방영한 것은 처음입니다.
사진이 났죠?
거기에 이제 시나리오를 쓰신 분은 오광재 씨, 주로 이제 액션물을 쓰신 분이죠. 예, 저한테 제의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참여해서 처음 준비를 하는데 시간이 짧았습니다. 야외 촬영 3박 4일, 3박 4일입니다. 그리고 스턴트 촬영 이틀. 그래서 약 90분 당시 타임을 만들었죠. 감히 상상됩니까? 아마 제가 감독을 안 했으면은 아마 그 작품 완성 못했을 것입니다. 다행히도 제가 감독을 한 작품 한 다음의 일입니다. 화야라는 작품 했고, 그 당시 아마 북수림 남태권 아마 촬영 중일 거예요. 두 편 체제 하는데, 제가 이제 그 당시 이제 그 주연을 하고 제가 이제 무술 감독을 맡았죠. 그러니까 비록 KBS에서 제작됐지만 모든 배우들은 제가 선별해서 제가 초빙해서 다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야외 촬영 제가 다 감독했습니다. 콘텐츠 제가 다 짰고요. 심지어는 편집도 제가 해드렸습니다. 방송국에서 액션 편집 못합니다. 그 당시. 84년 5년 뒤에. 그리고 야외 촬영하는데 뭐 콘티를 어떻게 찍습니까? 3박 4일 다 끝내야 되는데. 그러나 제가 촬영하고 이미 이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이제 편집해가지고 다 맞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뭐 스턴트 촬영이 뭐 간단한 것들이 있고. 그래서 연결시킨 것이 바로 이제 비객입니다. 다행히도 비객이 그 당시 시청률이 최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방송국에서 액션 드라마를 하게 된 최초 시발점입니다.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앞에 선구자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밥상 차려놓으면 그 밥상 어떤 분들이 먹고, 제가 홍콩에 와서 이제 처음 임할 때 우리 한국하고의 관계는 이를테면 이런 거 있죠. 준비된 자와 준비되지 않은 자. 아까도 뭐 전자에 말씀드렸지만 홍콩의 감독 배우는 이미 무술 영화를 찍기 위한 모든 준비가 되어 있던 분들입니다. 어려서부터 무술을 배워왔던 것이고 또 영화적으로 습득이 다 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를테면은 아까 그 제가 갔을 때 배우들이 감독하고 이제 제작했다라는 그 시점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일반적인 감독님들이 무술하는 사람들을 무술 지도로 쓰고 해서 영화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드라마 파트는 이제 감독들이 했고 무술 쪽에는 이제 무술 감독들이 했죠.
이게 양분화 됐죠, 이제. 그러니까 전문자와 비전문가의 차이점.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무술제도 하다 보니까 연출력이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술 감독했던 분들이 다 감독했던 것이 유가랑 감독. 이게 제1호입니다. 홍콩에. 유가랑. 원래 무술지도 출신입니다. 그리고 홍금보. 그리고 이를테면 윤화평. 지금 만든 감독이에요. 윤화평 감독. 근데 이런 분들이 실제로 무술을 했던 감독들의 제1호 감독들입니다. 이분들이 주축이 돼서 홍콩의 영화에는 판도가 바뀐 것이죠. 예.
선생님이 만드신 영화는 그러면 스턴트맨들이나 대역 같은 걸 전혀 안 쓰고 무술인들이 만드는 영화인가요?
예, 앞으로 제가 하고자 하는 영화는 또 제가 원하는 액션 영화는 연기자들이 다 소화를 시킬 줄 알아야 되죠. 또 시킬 줄 알아야 영화가 영화다운 액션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데 스턴트맨은 때로는 써야죠. 어느 한 배우가 어떻게 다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까? 완벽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누구나 장단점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를 보호하는 차원, 첫 번째는요, 보호하는 차원. 두 번째는 좀 더 완벽하게 하는 미완성의 배우를 완벽하게 화면에 담는 하나의 조건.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스턴트맨이 꼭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각자 개성이 다르고 가진 실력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호하는 차원에서라도 스턴트맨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 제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소룡이 용띠인데 우리 왕 선배님도 용띠시죠?
아, 그렇습니까? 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띠동갑이신데 <laughs> 그 같은 이제 배우로서 감독으로서 이소룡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이소룡 씨를 제일 존경합니다. 또 이소룡 씨만큼 연기하는 분 못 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그 조복래 교수님을 통해서 좋은 아까 영화를 보았습니다만 이미 그분들은 준비된 배우들입니다. 그리고 선천적으로 타고난 배우이십니다. 예, 제가 그분에 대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간단한 얘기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그분이 연기할 때 폭발적으로 연기하는 모습 봤죠. 실제 마음에 우러나는 폭발적인 연기. 그런 것들은 아마 그분이 부유한 가정 생활에서 생활하다 배우했으면 절대 그런 연기 나오지 않습니다.
그분은 아까 홍콩에서 미국으로 다시 떠나죠. 100몇 불 가지고요. 거기에서 얼마만큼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그리고 헐리우드에서 무술지도 하면서 대역해주면서 얼마나 울분이 있겠습니까? 그런 생활 속의 울분, 생활 속의 그분의 열정, 그러한 것들이 연기로 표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려면은 아스팔트만 걸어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다양한 고통 속에서, 고뇌 속에서 이겨낸 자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이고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